둥이 산책 중. 어, 더워. 둥이야, 엄마 산책 못하겠다. 더워서. 너 혼자 뛰어놀다 와. 알았어? 자, 가! 가라고! 가라고, 혼자 놀고! 혼자 놀다 와. 어? 오늘, 오늘 가기 싫어? 밤새가지고 아주 그냥. 먹고 싶어? 앉아, 앉아. 먹는 것도 가능하네. 침 질질 흘린다 또. 둥이야, 나 풀어놨어. 너 목줄 안 하고 있잖아. 리드줄 안 하고 있잖아. 가. 가서 좀 놀다 와. 응, 둥이. 졸리지? 안녕.